다음 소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되더라도 IRA 폐기가 어렵다는 전망과 그린 사업의 방향성이 여전히 유효하다는 의견이 제시되었으며 이후에 2030년까지 러시아 화석연료와 천연가스 사용 중단 계획도 언급되었습니다. 전력기자재 전문업체 보성파워텍의 주가가 크게 상승하고 있으며 금양그린파워 역시 강세를 보이고 있어 이는 기후위기 대응과 에너지 안보에 대한 글로벌 관심이 증가함에 따라 고속성장하는 신재생에너지 시장의 반영으로 해석됩니다. 미국 수소기업 플러그파워의 유동성 위기에도 불구하고 SK E&S와의 합작 사업이 진행 중이며 이는 수소산업의 미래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을 나타냅니다. STX 그린로지스의 주가는 리튬 MOU 소식에 롤러코스터 현상을 보이며 에너지 시장의 변동성을 드러냅니다. 이 모든 사항들은 에너지 시장과 관련 기술의 발전에 따라 변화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신한투자증권은 2024년 상반기 제약바이오 분야에서 삼성바이오로직스, HK이노엔, 비올이 안정적인 실적 성장을 보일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HK이노엔의 주가는 최근 4개월 동안 50% 이상 상승하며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8.8% 증가했습니다. 유안타증권은 HK이노엔의 목표 주가를 55,000원으로 상향 조정하며 K캡의 글로벌 진출과 이익 성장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하나증권은 HK이노엔의 3분기 호실적과 내년 수익성 개선을 전망하며 투자의견 매수와 목표주가 5만원을 유지했습니다. 이러한 분석과 전망들은 제약바이오 업계의 미래 성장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수산중공업과 효성중공업의 주가가 상승세를 보이며 시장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수산중공업은 0.97% 상승해 2,080원에, 효성중공업은 4.42% 상승해 19만 6,700원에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리튬 관련주에 대한 개인의 매도와 외국인의 매수세가 두드러졌으며 이와 함께 세아베스틸 지주의 주가도 2.18% 상승해 25,800원에 마감하며 긍정적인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한편 포스코그룹의 상장 계열사 주가는 전반적으로 큰 폭으로 상승하며 그룹의 시가총액이 96% 증가하였으며 포스코엠텍은 미국 완성차 업체로부터의 대규모 주문에 힘입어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이 모든 현상은 국내 주식시장의 다양한 부문에서 활발한 거래와 경제적 변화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로봇 관련 주식이 올해 초부터 주요 테마주로 꼽혀 주가 급등세와 조정세를 반복하였고 이중 로보티즈, 티로보틱스, 로보스타 등의 주가 상승률이 두 자릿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유진로봇의 경우 한 달여 만에 주가가 2배 가까이 상승하며 주목을 받았으며 이는 지능형 로봇법 시행과 관련된 기대감으로 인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또한 두산로보틱스와 같은 로봇 대장주의 등장은 로봇 산업에 대한 투자 심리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로봇 산업의 성장 방향성이 명확해지고 기술력 및 인재 확보를 위한 인수합병 M&A 기대감 등이 로봇 관련 기업들의 주가 상승 모멘텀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엑스게이트 주가의 변동성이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으며 이는 다양한 요인들에 의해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엑스게이트의 주가는 최근 상승세를 보이며 긍정적인 전환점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반면 기관의 대량 매도와 같은 외부 요인들이 시장에 찬물을 끼얹고 있으며 이는 주가에 일정 부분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스팩 합병 상장 기업들 중 엑스게이트는 소수의 예외로 플러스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요인들이 엑스게이트 주가의 변동성을 더욱 부각시키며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올해 금융 환경의 변화 속에서 롯데그룹의 주요 계열사 주가는 불안정한 모습을 보였으나 일부 회사들은 이러한 추세에서 벗어나 주가 상승을 기록하며 회복의 신호를 보냈습니다. 특히 롯데케미칼은 압출 코팅용 폴리프로필렌 제품으로 2023년도 세계 일류 상품에 선정되며 눈에 띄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와 더불어 롯데그룹의 다른 계열사들도 주가 상승세를 보이며 경영 환경의 개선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전문가들은 롯데케미칼을 비롯한 롯데그룹의 계열사들이 내년도에 더 나은 경영 환경을 맞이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IMT의 주가가 다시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며 25일에는 6.36% 오른 19,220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에 비해 제우스의 주가는 24일에 4.94% 상승하여 43,550원에 거래되었고 반도체 장비 시장의 고속 성장이 주요 요인으로 보입니다. 디엔에프 주가 역시 상승세를 기록했으며 11일에는 8.77% 상승하여 21,700원에 거래 마감했습니다. 한편 솔브레인의 주가는 디엔에프 인수로 인한 사업 시너지 창출 기대감에 힘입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코미코의 주가는 22일에 4.31% 상승하여 58,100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이는 향후 영업이익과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로 해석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코스피 200 지수의 최근 조정에서 HDC 현대산업개발, 태광산업 등이 지수에서 제외되고 HD현대일렉트릭, 세아베스틸지주 등이 새로 편입되었습니다. 한국거래소는 이러한 변화를 위한 주가지수 운영위원회를 개최하였으며 이번 조정은 다음 달 15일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한편 HDC 현대산업개발은 최근 주가 상승세를 보이며 펀더멘탈 회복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대차증권은 HDC 현대산업개발의 주가 상승에 대해 긍정적인 분석을 내놓으며 이는 회사의 기초체력 회복과 관련 사업의 정상화에 기인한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러한 주가 변화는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한국 주식시장에서 프로젠, 올리패스, 파마리서치, 인터로조, 메디포스트 등 여러 바이오 및 의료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상승세를 보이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프로젠의 주가는 전 거래일 대비 14.98% 오른 3,915원에 거래되는 등 강세를 나타내고 있으며, 올리패스는 비만 치료제 개발 소식에 힘입어 7.16% 상승했습니다. 파마리서치는 3분기 높은 실적과 글로벌 확대 전망에 따라 주가가 상승했고, 인터로조는 글로벌 콘택트렌즈 시장에서의 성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메디포스트는 비대면 진료 기준 완화에 따른 긍정적 전망으로 8.76% 상승하며 장기 바닥권에서 벗어났습니다. 이러한 동향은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정보로 여겨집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CJ ENM의 주가는 지난 한 달간 54.18% 상승하였으며, 이는 주로 기관과 외국계 투자자의 활동에 의해 주도되었습니다. CJ 대한통운은 중국 이커머스 발 택배 물동량의 증가에 힘입어 택배 처리량이 성장 추세에 들어섬에 따라 목표 주가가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반면 CJ제일제당은 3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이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강세를 보였습니다. CJ ENM과 제일제당의 주가 상승에도 불구하고 CJ그룹 전반에 걸친 올리브영 과징금 리스크와 같은 불확실성 요소들로 인해 일부 증권사들은 CJ에 대한 투자 의견을 중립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CJ프레시웨이는 내수 시장의 성장 한계와 외식 경기 우려로 인해 목표 주가가 하향 조정되었으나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수익성 개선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솔루엠은 높은 성장세를 기록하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3분기 누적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137% 증가한 1,396억 원을 기록했으며, 이는 주로 ESL전자 가격 표시기 부문의 성장과 함께 생산 자동화와 비용 관리를 통한 전자부품 부문의 수익성 개선에 기인합니다. 이러한 성과를 바탕으로 키움증권은 솔루엠의 목표 주가를 기존 37,000원에서 42,000원으로 상향 조정하며 매수 의견을 유지합니다. 이외에도 솔루엠의 시간외 거래에서 주가가 5.65% 오르는 등 시장에서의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